요즘 또 부동산 시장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리츠도 부동산 관련 투자 상품이다 보니까 부동산 경기에 영향을 받을 것 같은데 이 상품에 투자해서 좀 실패를 본 사례 알고 계시는 게 있습니까?
그렇네.
아, 예, 맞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가장 많이 영향을 받는 게 사실 금리잖아요. 금리가 올라가면서 2019년에 이제 저금리일 때 상장을 했던 롯데 리츠 같은 경우에 2022년, 그러니까 고금리 시기에 대출 만기가 도래를 하면서 실제로 이자 비용의 급격한 상승이 있었고 배당금이 실제로 하락했습니다.
음.
그런 경우에는 실제로 하락을 했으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손해를 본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마음이 상해서 과매도가 이루어졌고 그래서 실제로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음.
그런데 리츠를 굉장히 잘 봐야 될 부분이 리츠 안에 갖고 있는 자산의 가치가 하락했느냐.
음, 음, 음.
하락을 했을 수 있죠.
음.
금리가 조금 올라갔으니까. 하지만 이 정도로 떨어질 만큼의 하락은 하지 않았거든요. 갖고 있는 자산에.
음.
그런데 급격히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주가는 좀 급락을 하게 됐고 그로 인해서 단기 투자자인 경우에는 실제로 매각을 했다면 좀 투자 손실이 있을 수 있었겠죠. 네네.
네.
그렇군요.
음.
자, 저희 흥한자의 이제 공식 질문입니다.
네.
그래서 어쩌라고요?
어쩌라고요? <laughs>
어디다 투자해야 됩니까?
아, 네.
<laughs>
아마 좀 이제 경제신문을 많이 보신 분들은 이런 기사 좀 보셨을 것 같아요. 해외 부동산의 공실률은 굉장히 늘었는데 우리나라 서울 오피스 시장의 공실률은 반대로 떨어졌다.
음.
음, 음,
그거는 팩트입니다. 우리나라 그 서울, 그러니까 강남, 그다음에 종로, 여의도 이 권역을 포괄하고 있는 그 권역에 있는 오피스를 담고 있는 리츠들이 있어요.
예,
그 리츠 상품에 먼저 투자하실 것을 권합니다.
음.
이유는 해외 부동산하고 다르게 서울 내 부동산 시장의 공실률은 여전히 낮은 상태고요.
음,
임대료도 계속 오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고금리 시기에도 굉장히 안정적인 투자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음.